교회의 거룩 회복을 위한 사십 일 기도 아홉 번째 기도문. 사십 일 동안 내가 품고 있는 교회의 이름을 부르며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주의 진리와 공의 안에서 빛의 능력으로 일어서기를 기도드립니다. 대한민국을 반드시 회복시키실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오니 그 회복이 주의 교회로부터 시작되게 하시옵고, 각 교회마다 목회자와 리더십을 위하여 애통히 중보하는 파수꾼의 기도가 불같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나의 하나님, 주를 사랑하기에 주께서 사랑하는 이 나라를 사랑으로 품으며 늘 기도해야 하거늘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아니한 죄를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한 나라의 세워짐과 한 민족의 일어섬이 주의 절대 주권 아래에 있으며 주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것이 온 열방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대국가적인 소명이거늘 나의 기도의 지경이 편협하고 좁았기에 나라를 위하여 기도치 못하였음을 회개하나이다. 내 자신과 나의 가족, 나의 성공과 나의 사명만이 내 기도의 주된 제목이 되었으며 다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였을지라도 나의 고난과 상처의 회복만이 내 기도의 대부분을 차지하였으니 나의 기도에는 다른 영혼을 품을 수 있는 깊이가 없었음을 회개하나이다. 이제는 내 기도의 깊이와 너비가 깊어지고 넓어져서 주의 마음을 품고 대한민국 가운데 주의 선하신 계획을 선포하는 기도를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이제는 내가 충성된 자의 기도를 이루어 이 나라 가운데 주의 뜻을 온전히 풀어내는 믿음의 지혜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살리실 주님, 교회에 주의 권세를 허락하신 만큼 그 책임 또한 있음을 알게 하시어 나라의 긴박한 위기 가운데 교회가 나라를 위하여 기도치 아니하는 죄를 범치 아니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주의 나라로 지키기 위하여 교회가 행하는 진리의 선포와 순종이 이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주의 이름으로 반드시 지켜내야 할 시대적 사명임을 알게 하시옵소서. 교회가 감당해야 할 시대적 사명을 주의 심판의 날에 각 교회에게 물으실 것을 깨닫게 하시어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마침내는 주의 법도와 진리로 세상의 영을 꺾고 승리케 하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나라 이 백성, 이 땅의 교회의 승리가 대한민국의 돌이킴과 회복을 통하여 시작되게 하시옵고, 이를 위하여 먼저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시었던 율법을 정결히 지켜냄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살려내는 법이었음을 깨닫게 하시어 한 나라를 지탱하는 헌법을 정결히 지키며 모든 법 체계를 주의 질서 안에서 돌이키게 하시옵소서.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축복은 주께서 각 교회에게 허락하신 권세이자 사명이며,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반드시 지켜내야 할 생명의 길임을 고백하오니, 이 길이 좁을지라도 멸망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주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께 올려드리는 연합의 기도가 이 땅의 모든 교회를 깨우고 온전한 회개를 이루어내어 주의 몸된 교회를 다시 거룩의 길로 돌이키는 마중물이 되게 하시옵고, 교회가 오직 주님만을 두려워함으로 시대를 분별하여 시대의 십자가를 능히 감당하는 거룩한 통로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